안녕하세요. 스페인 패션튜브스패퀸 레나입니다. 2019년 spring summer 컬렉션을 보기 위해 스페인 대표적인 브랜드 자라 매장을 방문했어요. 봄바람이 살랑 여성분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여러가지 밝은 컬러의 아이템들이 많았고요. 가방이나 액세서리도 있었어요. 저는 봄을 맞이해서 원피스랑 셔츠 위주로 봤는데요. 꽃무늬 패턴이 시선을 사로잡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쇼핑 컨셉은 blossom, 꽃이 피다입니다. 꽃무늬 컬러의 아이템들을 차례로 만나보실 텐데요. 총 7가지의 아이템이에요. 아, 여기 2가지 셔츠 꽃무늬 아이템도 제가 pick했어요. 잘 보이시나요? 아, 여기 그리고 초록색 꽃무늬 원피스도 제가 pick했어요. 아주 날씬해 보이고 예쁜 아이템이에요. 여러가지 셔츠, 여러가지 원피스를 7가지 pick한 것을 제가 직접 입어보고 후기를 정리해 보았는데 함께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자수탑 총점 91점으로 청순하고 시스루의 섹시함이 있는 loose fit 블라우스고요. 예쁘다는 소리를 참 많이 들은 셔츠입니다. 예쁘죠? 두 번째, 자수 펀칭 top. 자라의 대표적인 펀칭 블라우스로 아주 화이트한 색상이고요. 핏은 좀 fit한 편입니다. 그리고 청순한 스타일이에요. 세 번째, floral 프린트 셔츠. 세련미와 모던함이 돋보이는 셔츠로 loose fit으로 정장과 daily로 매칭을 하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번째, 벨트 디테일 flower 패턴 원피스. Big flower가 멋진 초록색 원피스로 앞에 언급드렸던 것처럼 big band가 허리를 날씬하게 보여줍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99점 제품이에요. 다섯 번째, 패턴 원피스. 빨간 장미가 예쁜 쉬폰 재질의 원피스로 가슴 부분이 많이 파져 있어서 섹시함이 99점으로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섯 번째, 레이스 콤비탑. 레이스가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pick한 제품이고요. 자라 핑크 플리츠 스커트와 매칭하니 원피스 같은 느낌이었어요.
일곱 번째, flower 패턴 원피스. 핑크 floral이 약간 촌스러운 듯 하면서 여성미가 돋보이는 쉬폰 원피스입니다. 날씬함을 돋보여주네요. 여성미 95점이에요. 여기까지 스프링 자라 편이었고요. 다음 편은 Mango 편입니다. Hasta pronto!